안녕하세요, 블러프입니다. 저는 제목에서처럼 일본에서 크루즈선을 타고 왔습니다. 아니, 지금 이런 상황에 일본에 가서 크루즈선을 타고 왔단 말이야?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지만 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작년 6월 달에 예약을 했었고 작년 말에 출발을 해서 2월 중순에 돌아오는 오세아니아 일주 크루즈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본 크루즈선에서 하선에서 귀국하기까지의 과정이 어땠는지, 두 번째는 일본 현지 분위기는 지금 어떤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사례가 무엇이 문제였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귀국 과정부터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는 올 때 너무너무 불안했었어요. 남태평양 섬을 돌 때는 바누아트 같은 경우에는 아예 중국인들의 상륙조차 거부를 하더라고요. 이해는 하지만 같이 있던 사람들이 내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했었어요. 아무튼 배는 2월 15일 제때에 맞춰서 요코하마항에 정박을 했고요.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저 멀리에 억류되어 있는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도 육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날도 제 시간에 맞춰서 정박은 했는데 하선 절차가 예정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었어요. 전날에 체온을 측정을 해서 이미 제출을 했는데 한 번 더 체온을 측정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하선 절차가 지연되니까 내릴 수 있네 없네 바로 고베로 가네 마네 소문들은 무성했고 불안감은 계속해서 커져만 갔었고요. 좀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터미널 앞에도 검역관들이 저렇게 마스크 쓰고 줄줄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선 과정은 생각보다 별거 없었습니다. 체온 잰 거 통과하니까 그대로 바로 하선하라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때문에 좀 억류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부담을 좀 많이 느끼는 듯 했어요. 그리고 이 배가 파나마 선적이긴 한데 파나마 같은 경우에는 편의치적이라고 해서 국적을 빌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 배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영상 제작 시 뉴스를 봐서 그런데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같은 경우에는 회사는 미국이지만 선적은 영국이에요. 국제법상 선박은 그 나라의 영토로 보기 때문에 현재 일본 당국에서는 본인들의 관할이 아니라고 하고 있어요. 그럴 거면 묵지를 말든가. 이건 세 번째 할 이야기니까 나중에 가서 하고, 일단 귀국 과정을 살펴보면은 제가 비행기표 때문에 일본에서 한 이틀 정도 체류를 했었었거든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호텔 가격들이 상당히 폭락을 해서 싸게 체류하다가 온 기억이 있네요. 아무튼 하선하는 과정에서 별다른 장애물은 없었고요. 인천공항을 통해서 귀국할 때까지 체온 재는 것 외에는 별다른 절차가 없었습니다.
자, 다음은 최근 일본의 분위기인데요. 영상은 요코하마의 차이나타운입니다. 일본에서도 두 번째로 크다고 하는데요. 별로 그렇게 사람들이 의식하고 다닌다는 느낌은 못 받았어요. 물론 이때는 한국도 확진자가 30명 정도였고 일본도 크루즈선을 제외하면 사실상 거의 얼마 없는 거기 때문에 절반은 마스크 쓰고 절반은 마스크 안 쓰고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요코하마보다는 도쿄가 좀 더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긴 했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안 쓰고 다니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았었고요. 귀국하고 나서 보니까 한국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시끄러워지기 시작을 해서 영상 제작을 위해서 자료 조사를 하다가 보니까 특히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관련해 가지고 좀 이상한 게 많더라고요. 글쎄요, 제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푸아뉴기니 마지막 출항지를 출항해서 요코하마 올 때까지는 인터넷이 전혀 안 돼서 선내신문으로만 정보를 접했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환자들을 배 안에 억류시켜놨다라는 말을 믿지 않았었어요. 제가 바이러스 관련 전문가는 아니지만 호흡기를 통한 전염병인 건 확실한데 배 안에 가둬놨다는 거는 이 사람들 다 죽으라는 거랑 똑같은 소리예요. 일단 선내 환기 시스템은 본인이 좋든 싫든 간에 다른 사람들과 공기를 공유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틀릴까봐 제 동기인 1등 기관사 출신 친구한테 물어봐서 확인을 했었습니다. 중앙 냉난방 그리고 환기 시스템까지 해가지고 다 섞일 수밖에 없는 구조이고요. 그렇게 호흡기를 통해서 전염됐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감염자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선내 지원도 굉장히 빈약했다고 해요. 일본에서 한 의사가 유튜브 영상으로 선내의 열악한 환경을 알려주는 영상을 올렸는데 지금은 또 삭제됐다고 해요. 도대체 뭘 숨기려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그 크루즈선에서도 지금 2명이 일본인이 사망했다고 하는데 당국 대처를 보면은 진짜 일본 국민들이 불쌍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 정도예요. 그리고 뉴스를 보면 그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서 밖에 나와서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오히려 선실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지금 시점에서도 일본은 크루즈선을 제외하면 방역이 잘 된 편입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욕을 먹고 있죠. 분명히 누군가는 한 명 정도는 문제점을 제기를 했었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전체주의의 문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진은 요코하마의 2020년도 기항 예정인 크루즈선들이 나와 있는데요. 다이아몬드 프린세스도 있죠.
어찌됐건 간에 일본 당국의 이런 삽질 때문에 메이저 선사에서는 기항지를 한국으로 옮기려는 시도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녹록진 않지만 이 기회를 잘 살렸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이아몬드 프린세스의 문제는 일본 당국이 대처를 잘못한 거예요. 밀집된 공간에 그렇게 밀어넣으면 어떤 전염병이든 순식간에 퍼집니다. 한중일 모두 숨기려고 하는 태도가 사태를 더 크게 키웠고요. 하루빨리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완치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잠재적 보균자이기 때문에 집에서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있고요. 시청자 여러분도 이번 사태를 무사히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